아, 제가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 이 절 아, 읽겠습니다. 아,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아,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이게 우리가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근데 이 말씀은 아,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이에요. 이, 이 한 절로 되어 있는 말씀이 아니라 일 절이 있고 이 절 말씀은 그리고라라고 하는 접속사로 연결되어 있어요. 일 절이 뭔가 하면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이게 일 절이에요. 그리고 그리고 충성이니라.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 그것은 아는 거죠. 아는 것이고 그 다음에 충성하는 것인데, 바울이 왜 이 여기 썼을까 하는 생각을 했어요. 아, 사울이 다메섹으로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려고 내려갔어요. 근데 그때 사울이 다메섹으로 내려간 게 자기를 위해서 그랬을까요? 자기 딴에는 하나님을 위해서 그런다고 하고 갔을까요?
하나님을 위해서.
자기 딴에는 그게 충성이에요. 저 이단들 저거 다 잡아가둬야 돼. 하나님의 교회들 다 망치는 놈들이야. 그러니까 무지했어요. 무지한 데다가 충성은 또 열이 뻗쳐가지고 예루살렘에서 거기가 이백사십 킬로미터 정도 됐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지금은 뭐, 지금도 만만치 않은데, 지금 뭐 사백 킬로미터에서도 오셨는데, 그때 이백사십 킬로미터는 이거 미치지 않으면 못 가는 거잖아요. 근데 씩씩거리고 내려가거든요. 근데 무지 플러스 충성하니까 하나님을 위한답시고 예수 믿는 사람 잡으러 내려가는 엉뚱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첫째, 충성도 중요하다. 근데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의 비밀을 아는 게 더 중요하다. 그래서 이렇게 썼는데 이게 밸런스가 맞는데 우리는 앞에 건 빼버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요것만 써요. 그래서 사실은 무지한데 충성하면 방향이 엉뚱한 데로 갈 수 있어요. 다메섹으로 내려갈 수 있거든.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후에 충성은 똑같았어요. 하나님을 위한 충성은 사울이 바뀐 적이 없어요. 근데 그 엔진, 그 추진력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다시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어, 엔진 출력은 좋은데 키가 망가졌다. 이게 어디로 갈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신이 되기 쉽고 맹신이 되기 쉽고 광신이 되기 참 쉬워요. 그래서 어, 하나님의 비밀을 아는 것, 말씀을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고 충성하는 것이 독이 될 가능성이 훨씬 더 많아요.
그런데 알기만 하고, 아까 우리 창호 씨 얘기한 것도 상당히 일리 있는 거거든요. 머리만 커져가지고 판단하고 비판하고 어, 이렇게 하고 행하지는 않고 하면 차라리 모르는 게 낫지. 충성 안 할 바에야 몰라서 충성 안 하는 게 매라도 덜 맞지 않을까? 에, 그런, 그런 면에선 그런 면이 있는데, 그러나 아는 것과 충성하는 것이 이렇게 결합이 될 때 굉장히 중요한 결과를 낸다 생각해요. 보통 이제 세상에서도 이런 얘기를 해요. Cool head, warm heart. 음. 머리는 차가워야 되고 가슴은 뜨거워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머리가 차가운 이성적인 사람은 가슴도 차가워 냉랭해. 그런 신앙도 마찬가지고요. 여기가 뜨거운 사람은 여기까지 뜨거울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 광신으로 된다고. 그러니까 머리는 차갑고 가슴은 뜨겁고. 그러니까 예수 그 성경에도 차든지 덥든지 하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찬 것도 긍정하고 뜨거운 것도 긍정했던 것인데, 그래서 하나님을 알고 충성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 싶었어요. 근데 충성은 뭔가? 아는 것을 행하는 것이에요. 아는 것을 행하는 것이 충성이거든. 행동하는 거. 사울은 행동하는 것에 대해서는 따라올 자가 없었어요. 뭐 삼 차, 사 차 전도여행 막 다니고, 이거는 하나님을, 예수님을 만나기 전이나 후나 똑같은 것이었어요. 근데 뭐가 달렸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하나님을 알게 됨으로 그 추진력이 바른 방향성까지 가게 된 것이죠. 어, 그 아는데 행하지 않는 사람, 어, 몰라서 행하지 않, 행하지 않는 사람, 어, 행하기는 하는데 모르고 행하는 사람, 알고 행하는 사람, 이렇게 네 종류가 있을 수 있는데, 제일 좋은 거는요, 알고 행하는 것이에요. 알고 행하는 것, 모르고 행하는 것이 아니라 알고 행하는 자가 되는 것이 신앙생활에 제일 중요한 일이 아닐까. 그래서 아는 것이 힘이 되고요. 알고 행치 않으면 그게 독이 되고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어, 나는 아는 것이 힘이다 하는 쪽을 하고, 그 다음에 그 행동까지 옮겨서 그게 독이 되지 않고 덕이 되고 득이 되면 좋겠다 싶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아는 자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충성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공부 많이 한다고 하면 하나님을 진짜 잘 안다 할 수 있을까? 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말씀 들으면서.
그렇죠. 음.
보통 이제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이 우리 저희들한테 그런 얘기 많이
음,
음.
해요. 너무 깊이 그러지 말고 그냥 적당히 알아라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있고, 또, 또 이제 예수 믿는 분들은 이왕 제대로 미, 믿을 거면 제대로
음,
제대로.
알아라.
음.
그냥 신학 공부하는 것처럼 제대로 해라 라고 하는데, 이게
음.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laughs> 이 두 차이가 너무 극명하지만 또 어떤 차이가 있으니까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닐까 싶어서요.
음.
저는 이제 농사를 지어보지 않아서 무씨 배추씨를 몰라요.
네.
근데 설교 중에 교인들에게 이건 무씨입니다, 이건 배추씨입니다를 설명해야 된다라고 하면 내가 그걸 알아야 돼요.
아.
그 아는 방법이 여러 있어요. 음. 아까 우리 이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손가락이 제일 빨라.
아.
그걸 누르면 대부분 정확하게 알아요.
그쵸, 그쵸, 나오죠.
그렇게 해서 알 수 있어요. 근데 가장 잘하는 방법은 심어보는 거예요.
어.
어.
근데 아는 건 똑같아. 그래서 설교도 이건 무씨고요, 이건 배추씨예요 라고 음. 틀리지 않게 얘기하는데 심어보지 않고 손가락으로 아는 것은 말이 이렇게 돼요.
음.
무씨래, 배추씨래.
아.
아.
말에 힘이 없어요.
어.
그건 아는 게 아니야, 사실은. 그런데 시간은 좀 늦어. 다른 사람 다 설교하는데 난 몰라가지고 바보처럼 있는데 한참 걸려서 했더니 아, 이게 무씨구나 하면 아는 건 똑같은데 말의 힘이 달라요.
음.
무씨다, 배추씨다.
음. 음. 음.
어, 이렇게 되면 전파되는 힘이 굉장히 달라요.
어.
그래서 많은 목사들이 무씨래라고 설교하냐 무씨다라고 설교하냐에 따라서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음.
근데 안다는 것도 많은 사람들은 이걸 안다고 생각해요. 그게 적당히 아는 거지. 근데 적당히 아는 게 다 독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제대로 알아야지. 근데 제대로 안다는 건 뭔가 하면 믿고 살아보는 거예요.
음.
모르잖아. 하나님 모르잖아요, 말씀이. 근데 믿고 살아보니까 어, 이거 맞네. 무 나왔네.
어.
배추 나왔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다다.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 되고 증거가 돼요. 그 실상과 증거가 아는 거거든.
음.
근데 우리는 거기까지 앎에 미치지 못하니까 음. 우리 신앙이
음.
예수를 믿는다 그러는데 성경을 많이 안다 그러는데 사는 건 엉뚱하게 살고 실제로 모르는 거지.
음.
음.
그래서 아까 이제 우리 임 목사님 설교하실 때 그, 그 안다라는 말이 야다라는 말이거든요. 야다라는 말은 바로 이런 뜻이에요. 이거로 아는 게 아니에요.
음.
사실은 그건 부부관계를 의미하는 단어였거든요.
음.
성적인 언어예요.
음.
그래서 어, 야다라는 말은 보통 하는 게 아니야. 남편이 아내를 알고 나, 아내가 남편을 알고 내 아내를 나 말고 누가 알겠어요?
음.
다른 사람이 알지. 어, 저 사람 김 목사 아내야. 뭐 그거 아는 거하고 내가 내 아내라는 건.
아.
그러니까 신앙이 안다라고 얘기할 때 무엇을 아느냐를 얘기하느냐에 따라서 그게 독이냐 아니냐를 얘기할 수 있죠.
어.